반갑습니다. 한예종 가족 여러분, 문화체육관광부 장관 황희입니다. 예술인재 교육의 산실 한국예술종합학교 제구 대 김대진 총장님의 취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아울러 재임 기간 동안 예술가를 꿈꾸는 청춘들에게 아낌없는 지지를 보여주신 김복렬 총장님께도 깊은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한국예술종합학교는 개교 이후부터 지금까지 예술계의 새로운 신화를 써내려 왔습니다. 여러분께서 일궈낸 빛나는 성과들은 대한민국을 넘어 세계 문화예술의 흐름을 선도하는 기적을 이루어내고 있습니다. 특히 한예종은 최근 큐에스 대학 세계대학 평가 전공별 순위에서 세계 삼십육 위를 차지하며 국내 대학 중 일 위를 기록했습니다. 명실공히 세계 예술교육의 중심지로 부상하고 있는 한국예술교육의 구심력은 바로 이곳 한국예술종합학교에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한국예술종합학교의 위상이 점점 높아지고 있는 지금 새로운 총장님의 취임에 거는 기대 또한 큽니다. 김대진 총장님은 그간 한예종 음악원장으로 계시면서 한예종이 최고의 교육기관으로 자리매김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오셨습니다. 우리 음악의 세계화와 대중화에 앞장서며 위대한 예술가이자 존경받는 교육자로 살아오신 김대진 총장님의 경륜이 한예종 전 학과에 선한 영향력을 미칠 거라 기대합니다. 한예종 가족의 든든한 울타리 안에서 우리 젊은 예술가들이 코로나 이후 달라진 예술 환경에 적응하고 새로운 사회 변화를 이끌어가는 예술인으로 성장하기를 바랍니다. 문화체육관광부도 예술가들이 마음껏 창작에 전념하고 예술교육자들은 자유로운 환경에서 교육에 전념할 수 있도록 지원을 아끼지 않겠습니다. 김대진 총장님과 한국예술종합학교 가족들이 함께 만들어 나갈 내일을 응원합니다. 다시 한번 막중한 자리를 맡아주신 김대진 신임 총장님께 감사와 축하의 인사를 전합니다. 여러분 모두의 건승을 기원합니다. 고맙습니다.